안녕하세요. 3분 사활입니다. 오늘도 재밌는 사활 문제를 소개해 드릴 텐데요. 같이 한번 풀어보시죠. 흑선으로 이 백 넉점을 잡는 문제가 되겠는데요. 얼핏 보면 내수 내수라 흑이 먼저 두면 쉽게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사실 그렇지가 않습니다. 먼저 이렇게 단순하게 수를 조여볼까요? 이 백의 오른쪽은 어느 쪽으로 조여도 동일합니다. 이렇게 조이면 백이 바로 수상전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일선으로 하나 빠지는 게 좋은 수입니다. 흑은 여길 바로 막을 수는 없죠. 이렇게 단수에 걸립니다. 그렇다고 이 뒤로 막게 되면 이번엔 이 환격으로 잡히게 되죠. 결국 흑은 여기서 이쪽을 하나를 잇고 들어와야 되는데, 그럼 백이 어느새 이 내수로 늘어난 상태에서 백선이라 이렇게 수상전을 하게 되면 백이 먼저 잡게 되겠죠. 그렇다고 흑이 이렇게 먼저 약점을 지키고 시작하는 건 이렇게 처음부터 한 발 늦게 돼서 역시 흑이 잡히는 모습입니다. 그럼 먼저 수를 조이긴 해야 될 텐데 이 젖히는 수밖에 없겠죠. 백은 받아야 되고 여기서가 중요합니다. 이렇게 끊는 걸 생각하시는 분이 많을 텐데요. 백이 여기서 평범하게 그냥 따면 흑도 이어서 이건 수순을 진행시켜보면 이렇게 흑이 한 수가 빠르죠. 그런데 백도 여기선 최후의 수단이 있는데요. 여기서 그냥 따는 것이 아니라 이곳 호구를 들어가서 이렇게 패를 내는 수단이 있습니다. 한 점을 바로 딸 수 있는데 이렇게 호구를 들어가서 패를 내는 이 수순이 참 절묘하죠. 그래서 결국 이 흑의 끊는 수도 실패입니다. 자, 그럼 오늘의 정답은 어디일까요? 정답은 우선 이쪽 하나 젖히고 백이 막을 때 이렇게 가만히 있는 수가 되겠습니다. 아까 그냥 이었을 때랑 비교하면 백이 이 교환으로 한 수가 줄어든 모습인데요. 여기서 이렇게 백이 바로 수상전을 해도 흑이 한 수가 빠른 모습이고요. 백이 이곳을 먼저 따내고 시작해도 역시 흑이 잡게 되는 결과입니다. 네, 오늘은 이렇게 하나 젖혀서 공격을 하고 적이 반응을 할 때 이렇게 다시 방어 자세를 취해서 결국 싸움에서 이기는 문제를 보셨고요. 역시 바둑에서는 완급 조절이 중요하죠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